양치는 자주 할수록 좋다? 정말일까요? 사실 너무 자주 양치를 하면 이 잇몸이 닳고 치아 뿌리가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너무 안 하면 이 충치와 잇몸병의 원인이 되죠. 자, 정답은 하루 두 번, 세 번, 그리고 식후 삼십 분 뒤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식사 직후에는 입안이 산성이라서요, 바로 양치를 하면 치아의 법랑질이 손상될 수가 있습니다. 최대한 부드럽게 이 분 이상 꼼꼼하게. 횟수보다 중요한 건 이 올바른 양치 습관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. 치약은 아무거나 써도 된다? 아닙니다. 치약의 핵심은 바로 불소, 이 충치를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성분입니다. 그런데 이 천연 치약 중엔 불소가 아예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건 마치 세제 없이 하는 설거지와 똑같습니다. 미백 치약은 착색만 살짝 지우고 시린이용 치약은 신경을 진정시켜줄 뿐이에요. 결국 내 치아 상태에 맞는 불소 치약이 정답. 아무리 좋은 치약도요, 제대로 닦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치약의 선택 기준은 불소 천 피피엠 이상 함유. 오늘 꼭 기억하세요.